안녕하세요. 우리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한술쌤이고요. 어, 오늘은 어, 일반적인 수업이 아니고 수업 중에 좀 부족한 부분을 하는 보수 교육을 위한 약간 보충 수업, 예, 보충 수업 같은 역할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늘 얘기하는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그냥 이렇게 음, 찍찍이로, 찍찍이로 뿌리면 됩니다라고 얘기했어요. 근데 찍찍이 말고 저, 아, 나는 아무래도 찜찜해서 열탕 소독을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은 이렇게 잘 끓고 있는 자, 커피포트에다가 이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, 요 정도는 충분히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해서 예. 뭐 요즘은 워낙 스텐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스텐이 편하고 좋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알코올 뿌려서도 하지만 이렇게 해서 자, 그냥 간편하게 요즘에 맞게 스텐, 예, 스텐으로 된 국자도 있고요. 또 되게 멋있게 자, 나무로 된 술국자, 본인이 편하신 걸로 오늘 지금 저희 집에서 익어가고 있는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했던 세 가지 술을 오늘 한번 보려고 해요. 자, 기억을 다 어, 소환하자면 사월 이십육일 더 술했으니까 지금 거의 한 달 반 정도가 된 거고요. 어, 생각나실 거예요. 복분자. 그 다음에 이쪽의 술은 어, 진달래 개발주에 다시 개발주 해가지고 진달래 술 저희가 저, 지난번에 했는데 어, 너무 빨랐었는지 아니면은 너무 추웠었는지 모르지만 끝까지 층 분리가 안 돼가지고 저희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서 이번에는 어, 새로운 방법으로 만든 진달래 다시 개발주가 있고요. 이거는 제가 어, 늘 수업 중에 굉장히 좋아했던 당귀술. 예, 당귀술은 지금 오월 삼십일일 날 예, 덧술을 했던 술이에요. 그래서 한 거의 두 달이 다 돼가는 술, 오월 십칠일 덧술한 술, 그 다음에 사월 이십육일 날 해서 한 달 반 정도 됐고, 요거는 지금 한 보름 정도 된 술에 지금 술덧 상태를 여러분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은 준비를 했습니다. 제일 오래됐던 자, 한 달 반쯤 된 예, 복분자 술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저도 두근두근합니다. 왜냐하면 어느 정도 되고 나선 저도 지금 예, 시간을 기다리느라고 예, 좀 많이 안 쳐다봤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상황이, 오, 향은 굉장히 진한 어, 단향? 오, 단향이 나고 있습니다. 오, 한 번만 봐주세요. 단향이 나고요. 어, 여러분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술에 이렇게 아주 맑은 예, 위에 술을 한번 떠보겠습니다. 분자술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지금은 아직 거르지 않은 상태라 조금 생각보다 조금 진한 색깔이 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지금 안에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직도 과일주라서 그런지 어, 위에는 이렇게 맑은 술이 올라오긴 했지만 이런 상태입니다. 이렇게 그래서 한, 한 열흘 정도만 더 뒀고 예, 제조하겠습니다. 제가 제일 기대하고 또, 음, 걱정도 많이 되고, 음, 제일 궁금한, 예, 저한테 제일 궁금한, 예, 진달래꽃 두견주입니다. 그래서 진달래 꽃술이고요. 자, 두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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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둥. 오, 이렇게 됐네요. 어, 늘 얘기하지만 진달래꽃을 제법 넣었다고 해도 예, 이렇게 진달래의 어떤 꽃 색깔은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향을 여러분한테 보여줄 수는 없어서 굉장히 단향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 여기는 굉장히 아까보다는 훨씬 더 많이 층분리가 돼서 이런 상태입니다. 이 꽃이, 이 꽃이 넣었던 꽃이 지금 옆에 여기 많이 보이시죠? 이런 상태로 지금 꽃이 있습니다만, 음, 저희가 생각한 그 진달래 그 예쁜 꽃 색깔은 아닌 듯해요. 근데 걸러서 채주해서 다시 한번, 음, 보면 어떨까 싶긴 한데, 예. 정확하게 보름? 예, 이 주 된, 예, 당귀주입니다.
어떻게 됐을까요? 예, 아직도 이런 상태입니다. 아직도 이런 상태. 이 주가 지났고요. 예, 요렇, 요렇게 이제 좀 속을 요렇게 하면 당귀가 올라오는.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더디죠. 예, 단양주는 뭐 오 일, 삼 일만 해도 거르니까 뭐 더 술하고 보름이나 지났는데 하는 느낌이 들 텐데 요렇게. 그래서 아직은 맑은 술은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보시면 알지만 얘는 아직도 당화가 되고 있죠. 이렇게 아직 보름밖에 안 돼서 그런지 아까 걔네들은 되게 차분한데 한 달이 지나면 차분한데 이 친구는 아직도 예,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에 끓고 있어요. 맑은 술은 없습니다만 최대한 맑은 걸 한번 떠보겠습니다. 음.